Hey, what is up, Kinetic fam? 키네틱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여러분들이 댓글로 많이 참여를 해주셔야 됩니다. 무엇이냐? 쇠질하는 사람들의 끊이지 않는 세기의 논쟁이죠. Close grip이냐 아니면 thumbless grip이냐, 이 두 가지 차이점인데 여기에 대해서는 정답이 없어요. 옳고 그름이 없기 때문에 사람의 preference가 굉장히 많이 반영이 되는 것이고, 그래서 댓글로 여러분들은 어떤 그립을 선호하시고 어떤 그립을 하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이 두 가지 closed grip, thumbless grip의 차이점이 무엇인지 모르시는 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closed grip이라고 하죠. 벤치프레스를 했을 때 벤치프레스에서 이 논쟁이 굉장히 많이 나타나는데, closed grip 같은 경우는 바가 이렇게 있으면 바를 엄지로 감싸서 잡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잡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올리는 거야. 근데 반면 thumbless grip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엄지가 부재합니다. 그러니까 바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 발을 이렇게 잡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 견착을 시켜서 발을 이렇게 올리는 건데, 이 두 가지의 차이점이 있고 사람들마다 성향이 굉장히 많이 갈려요. 이게 왜 벤치에서 굉장히 많이 논쟁이 되냐면은 thumbless grip 같은 경우에는 AKA 다른 말로 suicide grip이라고 말을 해요. 왜 그러냐면은 벤치프레스 같은 경우 여러분들이 누워있어. 누워있는데 thumbless grip을 이렇게 하다가 발을 놓쳤어. 그러면 바로 모가지로 떨어져서 바로 저승사자랑 하이파이 모션 취하는 그런 굉장히 불편한 상황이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thumbless grip이 바로 suicide grip이라는 명칭을 얻기까지 하는데, 근데 여기에 장점 또한 있습니다. 무엇이냐면은 반대로 close grip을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은 close grip은 일단은 안정적입니다. 여러분들이 놓칠 위험이 없다는 거지. 손에 완전히 잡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의 목이랑 벤치의 바랑 소개팅을 하는 굉장히 불편한 상황을 아예 없앨 수가 있어요. 이런 점에서 굉장히 좋고 안정적이고 어떻게 보면은 교과서적인 그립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근데 그 반면에 thumbless grip은 그러면은 왜 thumbless grip을 해요? 그냥 conventional하게 그냥 그립을 잡으면 되지, close grip으로 하는데, thumbless grip 같은 경우에는 중량을 조금 더 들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사람이 근력을 만드는 와중에 신체 중간에서부터 이제 상체 중간에서부터 그리고 이 마지막 조인트, 이 여기까지 바가 있는 무게까지 그 중간에 많은 조인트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거기에 근력이 빠지게 되고 그리고 거기에 토크가 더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thumbless grip 같은 경우에는 손목에 들어가야 될 토크의 힘을 아예 배제를 시켜요. 여기로 견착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쓰는 토크는 엘보랑 그리고 어깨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근력을 조금 더 많이 쓸 수가 있고, 그런 면에서 thumbless grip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그것을 더 편하다고 하고 오랫동안 계속 쓰세요. 근데 거기에 반면 close grip 같은 경우에는 벤치 무게를 잡을 때 손목의 힘까지 이 토크가 들어가기 때문에 불필요하게 힘이 조금씩 빠지는 거겠죠. 안정적이긴 하더라도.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여러분들의 선호도가 많이 갈립니다. 저 같은 경우는 해외에서 자랄 때 운동을 깔짝거릴 때 백인 친구들이 가르쳐 준 것들이 thumbless grip을 더 많이 가르쳐 줬어요. 그래서 저는 thumbless grip을 계속 해왔기 때문에 지금도 벤치를 할 때 같은 경우에는 thumbless grip을 더 많이 사용을 했습니다. 근데 최근에 들어서 closed grip으로 안정감을 좀 더 확보하기 위해서 전향을 한 경우인데, 개인적으로는 thumbless grip이 훨씬 더 편해요. 그리고 자극점 찾기도 더 좋고. 그래서 여기서 바로 지금 right now 댓글로 여러분들이 선호하는 그립이 무엇인지 벤치를 했을 때 말씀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키네틱이었고요. 좋아요 누르시고 구독 누르시면 감사하겠습니다.